안녕하세요. 오늘도 새로운 신메뉴로 가지고 온 차차입니다. 오늘 같은 경우에는 여기 무병장수 신선도원에서 나온 쌀국수 2종인데 하나는 멸치 맛이고 하나는 김치 맛이고 한 끼 간단하게 아침 식사로 나온 제품인 것 같더라고요. 칼로리 자체는 여기 보면은 215인데 면중 쌀가루가 50%다라는 게 여기 뭐 핵심 포인트인 것 같아요. 튀기지 않은 건면이 들어있는 여기 쌀국수 엄청 가는 면이 들어있고, 여기 스프 멸치맛도 동일하게 여기 면이 있고 스프가 있고, 면은 두 개가 똑같은 것 같아요. 넣어서 조리해 보겠습니다. 여기 스프 하나에 건더기랑 그 양념 스프랑 같이 들어있는 것 같고, 물 부어주시고 4분 있다가 드시면 된다고 합니다. 여기 건면이라 가지고 아마 깔끔하게 잘 나올 것 같은데 어떨지 기대가 됩니다. 자, 그럼 4분 기다리는 동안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요거 무병장수 신선도원 쌀국수 6개 메가마트몰 앱인데 앱 안에서 이렇게 6개들이 5,900원에 판매 중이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4분 된 것 같으니까 한번 오픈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잘 익은 것 같네요. 비주얼 한번 보여드리면 약간 이런 느낌인데 김치고 요거는 멸치인데 잔치국수 비슷한 느낌이에요. 그죠? 면 자체도 약간 뭐 투명한 소면? 건더기는 뭐 당근, 미역, 요런 김 요런 거 들어있는 것 같고, 국물부터 먼저 한번 먹어볼게요. 국물도 이거 엄청 멸치 다시 그거 향이라서 깔끔하고 멸치는 일단 마음에 드네. 면이 엄청 탱글탱글하고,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안 튀긴 건면이다 보니까 여기 국물 보시면 잘 보이나? 국물 보면 기름이나 이런 거 뜨는 게 거의 없는 게 아니고 아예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마 칼로리도 좀 낮지 않나 싶기도 하고, 김치 같은 경우는 여기 약간 빨간 고춧가루들이 있고 김치 건더기도 이렇게. 이것도 국물 먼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것도 국물이 굉장히 깔끔하고 어린 친구들도 크게 맵지 않으니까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둘 다 맛있긴 한데 개인적으로는 김치 요거를 조금 더 추천드리고 싶어요. 요게 조금 더 뭐랄까 매콤한 맛이 있다 보니까 한국인 입맛에 좀 더 맞을 것 같고 호불호도 조금 더 없을 것 같고 국물이 굉장히 맛있어요. 그 다음에 멸치 마저 먹어야 돼. 김치 먹다가 요 또 멸치 먹으니까 또 이거에 또 깊은 맛이 또 있네 이거. 또 요걸 먹으니까 또 멸치가 또 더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. 이게 참 난감한 경우인데 뭐 크게 부담되는 가격 아니니까 둘 다 구매해 보시는 게 아마 비교해 보면서 먹기에 좋지 않을까 싶네요. 자, 오늘도 이렇게 해서 무병장수 신선도원 쌀국수 2종 멸치맛이랑 김치맛이랑 둘 다 먹어봤는데, 이게 진짜 둘 중에 뭐가 더 맛있다라고 우열을 가리기가 정말 힘든데, 멸치를 먼저 먹고 김치를 먹으니까 김치가 더 맛있는 것 같기도 했고, 그러다 다시 멸치 먹으니까 또 멸치도 또 깊은 맛이 또 있고, 이게 진짜 어려운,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그런 급 정도의 문제인데 아마 그 누구도 뭐가 더 맛있다라고 이야기하기는 아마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.
이 뭔 개소리야! 알겠뚱인데요?
자, 오늘도 새로운 신메뉴 두 가지 소개해 드릴 거예요. 그 정보가 꽤 알차졌다, 쓸만한 정보였다 하시면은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, 다음에 뭐 요거 먹어줬으면 좋겠다, 요거 새로운 걸 리뷰해줬으면 좋겠다 라고 하시는 거, 생각하시던 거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꼭 찾아가지고 리뷰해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